백령도에 황혼이 넘쳐 흐르네. 어머니는 정화수 떠다 성황당에 모셔다 놓고 해병대간 부모 자식 음소히 기도드리네. 갈매기야 날아서 어머니께 소식 전해주오. 해병대간 부모 자식 몸성이 돌아온다고 그리고 보고 싶다고. 필승!
박수!
신고합니다. 병장 이강혁은 2014년 2월 20일부로 해병대 제6여단으로부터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필승! 해병 근접할수!
어우. 아이고 야야 애썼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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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와, 우리 형아 나왔다 이제. 우리 형아.
아이고 잘했어. 할아버지 잘했어. 아빠 어우 뭐야? 야 아빠 사무실에 가지고.